예, 오늘 시간에는 또 단백질에 대해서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어, 궁금해하시고 단백질 섭취에 대해서, 섭취 양에 대해서, 어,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또 반복적인 얘기이긴 하지만 한 번 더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단백질 하면은, 어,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식물성 단백질, 예, 콩에도 있고 또 이제 채소나 과일에도, 어, 단백질이 있고 쌀에도 단백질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 우리가 식물성 단백질이라고 하면 아, 콩에 있는 두부, 뭐, 어, 좀 더 아시면은 뭐, 아, 그래, 뭐 현미에도 단백질이 있다고 하던데, 뭐 그 정도 뭐 알고 있고, 채소에 단백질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과일에도 단백질이 있고, 아, 이런 식물에도, 어, 잎이나 줄기나 가지나 뿌리나 이런, 어, 식물에 풍부한 단백질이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시거나 또 희미하게 알고 계시고 아시더라도 간과하는, 예, 그런 이제 폐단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어, 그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단백질은 이제 고기를 먹어야 돼. 예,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되고, 고기, 계란, 우유, 생선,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먹어야 되는 걸로 그렇게들 이제 많이 알고 계신데요. 이게 이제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그, 어, 육류의 단백질의 대표인 육류에, 어, 얼마나 많은, 어, 이제 단백질이 들어있냐 함량을 보면은요, 소고기가 보통 한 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돼지고기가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물론 이제 또 개체에 따라서는 또 변수가 있죠. 여러 가지 이제, 어, 다양한 변수가 있지만 대체로는 이제 십몇 프로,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어, 지방질이 하나도 없는, 거의 없는 이제 닭 가슴살 같은 경우, 요런 경우에 이제 이십이 퍼센트, 뭐 이십삼 퍼센트 그 정도인데, 여러분 콩에 얼마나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을까요? 콩에는 물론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의 단백질이, 예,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단백질 때문에 고기를 먹어야 된다라고 이제 알고 계신데, 단백질 섭취 때문에 고기를 먹어야 된다. 그러면 아, 콩은 두 배 이상, 예, 단백질이 많은데 콩을 섭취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 더 좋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 콩 음식보다 단백질에는 이제 고기나 계란이 훨씬 더 좋다라고 알고 있죠. 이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어, 심지어, 어, 케일이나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거에도 거의 우유에 필적할 만한, 예, 같은 백 그램에서 함량을 보면 우유에 필적할 만한 삼 그램 이상의 예, 단백질 함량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식물에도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상식 이상으로 굉장히 많은 단백질을 이제, 어, 함유를 하고 있고, 그렇게 많은 단백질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단백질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고기를 먹지 않으면, 어, 단백질이 없다라고 이제 심지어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서 너무 집착을 하는 겁니다. 육류에, 육식에. 그래서, 어, 제가 자연식물식을 주장을 하는데, 건강과 질병 치유를 위해서는 식물식을 해야 되고, 그것도 거친 거나 조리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통곡물이나 채소, 과일 껍질채 먹는 이런 자연식물식을 권장을 하는데요. 거기에 단백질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들 하십니다. 제가 계속 누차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고 또 임상에서 진료 때마다 말씀드리고 하는데도 많은 분들이 계속 반복적인 질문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단백질은 우리가 식물로서도, 어, 식물만 먹어서도 충분한 양의 우리 몸에 필요한 만큼의 단백질을, 어, 보충할 수가 있고, 또 동물식을 거의 안 하거나 전혀 안 했을 경우에도 전혀 단백질 부족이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사실을 우리가 꼭 인지를 해야 되고, 어, 공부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단백질이 만일 이제 과잉됐을 때 식물만 가지고 채소나 과일이나 곡물, 통곡물에 들어있는 현미만 해도, 어, 우유보다 훨씬 더 많은 두 배, 세 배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는데도 우리가 현미를 안 먹고 백미만 먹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백질이 부족해질 수가 있는데요. 또 채소, 과일을 적게 드시거나 거의 요즘 청소년들처럼 거의 안 먹고, 어, 육식이나 육가공식품으로만 식사를 하는 경우에는 엄청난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과잉되거든요. 단백질이 이제, 어, 지나치게, 예, 몸에 섭취가 되면, 예, 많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이라고 하는, 우리 몸이 단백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 단백질을 섭취를 해야 된다. 아, 그 말은 맞습니다. 저희, 우리 사람의 몸이, 예, 동물이나 사람이나, 아, 육체는 거의 단백질로 되어 있죠. 그 단백질이 우리 몸을 구성하는 구성물질인 것은 분명하나, 그 단백질을 위해서, 어, 보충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육식을 꼭 해야 된다, 육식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 사고방식은 전혀 맞지가 않고, 예, 과학적으로나 임상적으로나, 아, 또 우리 지금 현재의 우리 현대인들의, 어, 질병 발생의 양태를 보면은 거의 동물식과 연관돼 있고, 동물식을 줄이거나, 아, 끊었을 때 그 질병들이 호전되는 그런 임상적인 경험을 봐서도 예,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을 과잉되게 섭취하는 것은 좀 지양을 해야 될, 예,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단백질이 식물만 가지고도 충분한데 우리의 잘못된 그 믿음이나 잘못된 상식, 이 잘못된 생각으로 너무 지나치게 그 식욕, 식탐에 의해서 사실은 먹는데 그 많은 육식을 했을 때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이 단백질이라고 하는 영양소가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영양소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이제 과잉되면은요, 아주 심각한 문제를 만듭니다. 염증을 만들고 조직기관에 세포의 손상을 만들고 면역세포나 또는 이제 호르몬이나 비타민이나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몸에 필요한 생명물질들이 생성이 되고 대사를 거치는 그 과정들에 굉장히 불리한, 예, 그런 장애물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이제 콩팥, 만성 신부전증 같은 경우에 어, 주로 이제, 예, 동물성 단백질이 주 원인인데 이 단백질 식사를, 예, 분해하고 연소시키고, 어, 배출하는데 이 콩팥의 대부분의 기능이 쓰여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간 질환이나 콩팥 질환이나 심장 질환 또는 우리 현대인들이 제일 많은 이제 뇌, 심뇌혈관 질환들, 이런 질환들은 거의 동물성 식품에서부터 생긴 지방, 포화지방이라든지 나쁜 콜레스테롤에 의해서 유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게 단백질 과잉, 지방 과잉과 단백질 과잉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식사를 이제 육식에서 식물식으로 바꿨을 때 이런 것들, 이런 질병들을 예방할 수도 있고 치유할 수도 있고, 어, 실제로 이제 많은 경우에서 식물 식사를 했을 때, 어, 노화라든지 질병 치유라든지 또 삶의 질까지도 달라진다고 하는, 어, 그런 경우를 우리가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어, 식물에도 충분한 단백질이 있고 채소나 과일과 우리가 먹는 밥에도 충분한 단백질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어, 고기를 몇 끼 먹어야 되고 하루에 계란 두 개는 꼭 먹어야 된다라고 하든지 우유 석 잔을 꼭 마셔야 된다라고 하든지 또 돼지고기, 소고기, 뭐 살코기를 꼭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 잘못된 우리의 생각, 그런 상식을 좀 바꿨으면 좋겠고요. 어, 거기다 이제, 어, 식사의 그 영양소, 영양소의 균형이 깨지면 이 단백질이 그 균형, 밸런스를 깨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은 이제 동물성 단백질은 산성 식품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체액을 산성화시켜 가지고 이것이 과잉 섭취를 했을 때는 이제 칼슘이라든지 철분이라든지 이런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미량 원소의, 어, 손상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이 필수 미량 원소는 이제 알칼리성을 띠기 때문에 이런 산성, 에, 영양소가 많이 들어오면 이 알칼리성 그 물질들이, 에, 과잉 분비가 돼가지고 배출이 되거든요. 중화되면서 배출되기 때문에 미량원소 부족으로 이어지고 칼슘이나 철분 부족으로 인해서 골다공증이나 골밀도 저하로 이어지는, 그래서 제이, 제삼의 합병증을 만드는 그런 것들이 이 동물성 단백질 섭취와 아주 밀접하게 관련돼 있고 그것이 원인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현대병의 많은 부분들이, 많은 현대병들이 이 동물성 단백질의 과잉으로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이 생각과 상식을 좀 바꾸고 식탐 식욕을 좀 억제를 해서 식, 식물성 식품, 식물성 채소를 많이 먹고 섬유소가 풍부한 섬유소와 비타민과 효소, 이런 이제 파이토케미컬, 이 천연의 치유 물질이 풍부한 식물식으로 좀 대체를 하고, 어, 비중을, 비중을 동물성 단백질에서 식물성, 어, 식품으로 좀 비중을, 예, 옮기자, 예, 그런 좀 제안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